저희가 스승님께 수업받고자 감히 뵙기를 청합니다.
한 학생이 스승에게 자신을 제자로 받아줄 것을 간청합니다. 겸손한 마음에 스승이 사양하자 옆에 있던 다른 학생이 더욱 간절하게 다시 청해 올립니다.
저희가 스승님께 수업 받고자 간곡히 뵙기를 청합니다.
두 번의 사양 이후 세 번째 간청에서 스승은 이들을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스승이 제자들에게 절을 하고 제자들은 시선을 피하며 예를 갖춥니다. 제자가 되어 스승을 처음 마주한 학생들은 술과 비단, 육포를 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구암서원에서 스승을 모시는 전통의례인 속수례가 재현됐습니다.
속은 비단이란 뜻이고요. 수가 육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술안주와 육포, 비단을 들고 그 예물을 들고 가죠. 수업료 대신에 수업료는 없이 그것을 이제 폐백이라고 하죠. 그 선물을 들고 가서 간청을 하는 겁니다. 빈손으로는 못 가니까 옛날 공자시대 때부터 그렇게 한 것입니다.
체험에 참가한 학생들이 유복을 갖춰 입고 자세를 고쳐 앉으며 마음가짐을 경건히 합니다.
사사여친하며 필경필공하라. 이 뜻은요, 스승을 섬기기를 어버이 섬기듯 하고 반드시 공경하고 공손하게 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학생들은 스승을 모시는 예를 배우고 나니 선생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절로 생겼다고 합니다.
여자와 남자의 큰절과 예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옛날 옷과 옛날 모자를 입어보니 옛날 사람 같아지고 더 사람들한테 공경하며 하고 싶습니다.
스승으로 참여한 교사들도 이런 체험을 통해 학생들에게 더 많은 깨우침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오늘 체험학습을 통해서 학생들이 지금 살아가면서 서로 간에 대한 배려를 배우고 예의를 배우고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런 조상님들의 소중한 그런 문화를 우리도 함께 계승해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이런 속수례 체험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낮은 몸가짐과 겸손한 마음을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절을 우리 아이들이 배우게 되면 또 스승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육청에는 많은 대구의 서원들을 인성체험기관으로 지정을 해서 더 많은 우리 학생들이 이런 뭔가 실제 행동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사례들을 늘려.
속수례 체험 행사는 스승의 날 노래를 함께 부르며 마무리됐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학생들은 스승의 은혜를 깊이 새기며 사제관계의 무거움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